구십팔 년생 남들보다는 자리를 막 이동을 너무 많이 했어요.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욕심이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. 근데 이 욕심은 내가 조금은 내려앉으면 괜찮을 건데 어느 한 군데야 자여자종을 못하는 것은 자기 자신의 욕심이란 얘기예요. 그리고 뭐든지 내가 조금은 맞춰가야 되고 움직여야 되는데 맞출 생각보다는 어 이거는 내가 아닌 것 같아. 그러다 보니까 자꾸 움직이게 돼 있어요. 근데 이제부터는 그 습관을 조금은 누구리 틀어놓고 진짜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따져보고 움직이는 것이 훨씬 더 좋겠습니다. 팔십육 년생 앉은 자리가 이제는 편안하고 좋습니다. 그러면서 남들한테 인정도 받고 또 생각지도 않게 자꾸 내가 좋은 일이 많이 생겨요. 근데 지금부터 문서운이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큰 문서보다는 아주 작은 문서라도 내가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 그거를 조금 명심하셔서 움직여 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. 칠십사 년생 앉은 자리가 조금 버겁고 힘이 드세요. 근데 그거는 옷을 제대로 입었냐 안 입었냐는 거하고 좀 비슷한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것이 너무 힘들고 버겁다고 벗어던지는 마세요. 다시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맞춰서 조금 행동하시는 것이 낫고, 그리고 이 시간이 조금 지나고 이달이 지나고 나면 많은 사람들한테 그래도 칭송받으실 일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조금만 더, 어, 깊이 생각해 보시고 노력을 해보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. 육십이 년생 그래도 남들보다는 바쁘게 살아오신 것도 분명히 알고 있지만요. 어떤 한편에는 조금 느긋하게 사신 것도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영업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는 조금 마음적으로 여유도 생기고 또 몸도 좀 편안해질 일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금전문은 계속 열려있기 때문에 금전은 내가 들어오는 대로 짜곡짜곡 쌓아놓으시는데 지금보다는 가을에 문서를 하나 움직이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. 그 움직인다는 거는 내가 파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들이는 것이니까요. 단지 어린 곳에 투자를 하는 거는 주식 같은 데 투자를 하시면은 그 돈은 내 손에 들어올 일은 없어요. 그러니까 투자하는 개념은 정확하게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를 시시비비를 좀 따져보시는 것이 훨씬 더 이롭겠습니다. 오십 년생 건강을 좀 잘 챙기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.
그래도 남들보다는 건강을 자부하셨는데 갑자기 몸수가 안 좋기 때문에 좀 잘 챙겨보세요. 더군다나 감기인 줄 알았는데 감기가 아닐 수 있으니 잘 내 몸 단두를 하시고, 또 만약에 감기 같다 했을 때는 얼른 병원에 잘 가시는 것이 내 건강을 챙기는 일이 하나에 되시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달에는 조금 건강에 신경 쓰세요. 금전은 어차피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게 돼 있으니까요.